안녕하세요. 공병원입니다. 오늘은 출판 기획이란 무엇인가 라는 질문에 대해서 답을 찾는 과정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책은 그 씨앗을 콘텐츠 창작과 기획에 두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책 기획 또는 출판 기획이란 과연 무엇일까요? 출판 시장은 전형적인 독점적 경쟁 시장이라고 정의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독점적 경쟁 시장에서 기획의 핵심은 차별성일 수밖에 없는데, 그러면 차별성의 구체적인 내용은 어디에 있을까요? 이런 질문에 대해서 답을 찾는 과정이 이번 시간을 통해서 함께할 내용입니다. 이 글을 읽는 독자들은 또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출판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가진 분들도 있을 수 있고, 책에 대해서 그다지 관심은 가지고 있지 않지만 글을 쓰는데 관심이 있는 분들일 수도 있습니다. 책을 무척 좋아하지만 어떻게 한 권의 책이 기획되어서 상품으로 태어난지에 대해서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책의 씨앗은 콘텐츠를 창작하고 기획하는 데 있으며 책을 만드는 과정은 매우 디테일한 과정이라는 점만 이해하더라도 우리는 출판의 세계에 들어올 준비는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된 셈입니다. 종이책, 전자책, 앱북을 막론하고 책을 출판하려면 기획, 편집, 디자인, 제작, 마케팅 이 5단계를 거칠 수밖에 없습니다. 기술과 시장의 환경이 변함에 따라서 개별 단계의 비중과 새로운 작업이 추가되기도 하고 새로운 책의 형태가 등장하더라도 모든 출판의 과정은 이 단계를 거치게 될 것입니다. 결국 출판 기획이라고 하는 것은 책이라는 상품을 기획하는 것이자 출판의 전체 과정에 대한 구상과 설계 작업을 의미합니다. 기획은 사실 그러면 구상과 계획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작업은 사실 어떤 상품을 기획할 것인가, 또 그리고 출판의 전체 과정을 어떻게 구상하고 설계할 것인가, 이런 점에 대한 구체적인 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이디어에서 시작한 기획이라면 관련된 콘텐츠 또는 책이 있는지, 집필할 수 있는 저자나 작가가 있는지 이런 점들을 고려하고 그 책의 내용이 상품의 시장성이 있는지, 독자들이 니즈가 있는 것인지 이런 부분들에 대한 조사가 있어야겠죠.
또는 이런 점, 출판사에서 운영할 때는 이런 점이 있습니다. 투고를 들어온 원고를 이 책을 낼지 말지를 고민해야 되는데 들어온 원고를 책으로 만드는 것에 대한 판단에서부터 또는 외국에서 출간된 책을 번역하는 그런 작업도 엄밀한 의미에서는 기획 작업에 포함됩니다. 로베스 에스카르피라는 연구자분은 이분은 문학가이기도 하고 작가이기도 하고 책의 저자이기도 한데요. 이분은 책의 출판에 대해서 선택, 제작, 분배라는 방식으로 출판을 구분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하게 출판 기획을 정의하는 것은 다소 출판사 중심의 어떤 사고가 아닌가 이런 생각도 좀 해봅니다. 어떤 면에서 점점 이제 출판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복잡해지고 새로운 기술적 요소와 결합됨으로써 점점 선택뿐만이 아니라 사실 현장에서의 기획이라고 하는 것이 출판 실무자와 저자 그리고 다양한 전문가들의 협업 과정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그런 트렌드를 생각할 때 그런 좀 지나치게 출판 중심의 사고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보기도 합니다. 결국은 내부와 외부의 역량과 자원을 어떻게 자유롭고 유연하게 동원할 수 있는가, 이런 점들이 출판 콘텐츠 비즈니스 또는 콘텐츠 산업 분야 전체의 과제이기도 합니다. 방송, 영화, 애니메이션, 만화, 게임, 예술 등 대부분의 콘텐츠 분야는 매우 극심하고 복잡한 경쟁과 다이내믹한 변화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이 속에서 출판 기획은 무엇을 출판할 것인가를 구상하고 출판물의 편집과 제작, 영업과 마케팅을 전체적으로 준비하고 계획을 세우는 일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기획은 출판의 처음과 끝이라고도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출판사가 주력하는 분야나 책을 구매할 독자 유형에 따라서 여러 가지 저자 중심의 기획이 있을 수 있고, 또는 편집자가 창의적인 구상을 통해서 책을 구상해 나가는 그런 작업도 가능합니다. 따라서 기획에서는 두 가지 측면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하나는 두 가지 측면에서의 접근을 할 수가 있는데, 하나는 편집자의 전문성과 창의성, 이게 되게 중요하다는 것, 기획에서. 그 다음에 또 다른 측면에서는 저자라고 하는, 그러니까 전문 업체, 저자, 이런 저자, 전문가 이들에 의해서 종이책, POD, 전자책, 앱북 등 책의 형태가 매우 다양해지는 환경이기 때문에 어떤 관련 업체나 전문가, 저자라고 하는 외부 역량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이죠. 결국은 출판사의 내부의 역량과 외부의 역량이 어떻게 협업을 이루는 것인가 라고 하는 부분들이 사실 기획에서 가장 중요한 측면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조금 원론적으로 그러면 기획이라는 것은 어디에서 비롯되는 것인가 라고 하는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획은 사실 아이디어에서 비롯되겠죠. 아이디어는 그냥 뜬금없이 나온 생각은 아닙니다. 오랜 경험과 공부에서 생기기도 합니다. 또는 여러 책이나 신문, 잡지를 읽으면서 생기기도 하고 심지어는 드라마나 영화를 보거나 공연을 보면서 얻어내기도 합니다. 사람을 만나면서 생기기도 하고 또는 어떤 문학 작품을 읽거나 습작을 하거나 뭐 이럴 때서 찾아오기도 하고 어떤 책을 내는 게 좋을까라고 고민하며 하다가 느닷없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이렇게 출판 기획은 시장에서 거래될 물건을 생산하기 위한 과정이고 상품으로 생산될 수 있는 아이디어가 기획의 구체적인 대상이라는 뜻입니다. 아이디어가 실제로 실현될 수 있느냐 없느냐라고 하는 것은 그 실현성이 없다면 그것은 그냥 아이디어일 뿐이죠. 근데 아이디어가 구체적인 실현 가능성과 만나면서 이것은 기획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것이죠. 즉 기획은 아이디어와 계획 두 가지가 결합된 요소이기 때문입니다. 일본 겨울관진 편집회의에서 2000년 12월호에 베스트셀러를 기획한 100명을 조사해서 기획정보는 어디에서 나는지에 대해서 조사한 바 있습니다. 근데 첫 번째가 사람을 만나는 것이 첫 번째였습니다. 두 번째는 관심 분야와 기획 분야와 관련된 책, 잡지 등을 활자 정보를 읽는 것. 세 번째는 인터넷으로 정보를 수집하는 것. 뭐 이 정도였습니다. 즉 사람을 만나는 것, 그 다음에 새로운 관심 분야에 대한 어떤 정보를 접하는 것, 그 다음에 인터넷을 사용하는 것. 사실 이런 것들을 좋아하지 않는 사람들은 기획에 잘 안 맞는 사람이라고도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하지만 기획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은 이런 것에 스스로 재미를 붙이고 그럴 필요가 있습니다. 사람 만나는 거 이런 거 주저하지 않으셔야 되고 자기가 모르는 것을 찾아보려고 하고 그것이 책이든 잡지든 미디어든 간에 그리고 인터넷이든 간에 이런 것들이 기획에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는 거죠. 그렇다면 기획의 사전적 의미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책 기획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자신을 둘러싼 사회적 연결망 그리고 다양한 채널을 통해서 상호작용을 통해서 상호작용을 하면서 아이디어, 정보, 지식을 교환하는 과정에서 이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기획자는 언제나 자신의 사회적 연결망과 다양한 채널에 대해 개방적 체계를 유지할 필요가 있습니다. 스스로 폐쇄적이거나 스스로 어떤 생각에 갇혀 있는 경우에는 사실 기획 역량이 충분히 발휘될 수가 없습니다.
자신의 사회적 연결망과 자신을 둘러싼 채널에 대해서 개방적이고 유연한 태도를 가지고 있을 때만이 우리는 더 많이 생각하고 더 많은 아이디어가 떠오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런 면에서 이제 국립국어원에서는 기획에 대해서 구상, 어떠한 일에 대한 구상, 고안, 생각, 착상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음 국어사전에서도 어떤 일에 대한 착상과 구상 뭐 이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위키피디아에서는 아이디어는 기획의 바탕을 두고 발상 단계에 들어가는 것이 주체는 디자이너의 있음이 바람직하다 뭐 이런 식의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사실 기획이라는 것은 아이디어와는 좀 다르고 어떤 일에 대한 구체성을 지니고 있어야 되고 그런 거죠. 그리고 이제 근데 아이디어가 없이는 또 기획이 되지 않는다라는 점들, 이런 점들에 대해서 좀 주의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가 출판 시장을 한번 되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좀 어려운 경제 용어인데 독점적 경쟁 시장이라는 용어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판단하기에는 출판 시장은 전형적인 독점적 경쟁 시장입니다. 그럼 독점적 경쟁 시장이라는 게 뭘까요? 완전 경쟁 시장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이건 이론상으로만 존재하죠. 완전 경쟁 시장은 다수의 기업이 존재하고 시장의 진입과 퇴출이 자유롭고 시장에 대한 정보가 완전 완벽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어떻게 될까요? 모두가 다 공개되어 있고 누구나 할 수 있기 때문에 제품이 완전히 차별화는 없겠죠. 다 똑같은 필요한 어떤 그런 것들이 이루어지겠죠. 하지만 독점 시장에서는 어떤가요? 완전 독점 시장에서는 어떤 기업이든 어떤 개인이 완전히 다 독점하고 있는 거죠. 이런 경우가 이런 그 중간에 있는 영역이 독점적 경쟁 시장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느 정도 시장의 진입과 퇴출이 가능하긴 하지만, 그리고 다수의 기업이 있지만 다수의 기업이 평등하지 않고 되게 차별적으로 시장을 선점하고 있다는 얘기죠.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러한 독점적 경쟁 시장의 대표적인 예가 뭐 패스트푸드 산업 같은 경우 보면은 이런 경우가 있죠. 햄버거는 다 햄버거인데 브랜드가 다 다르다거나, 또는 뭐 이런 패스트푸드 산업이지만 뭐 햄버거도 있고 피자도 있고 막 이런 식이죠. 추어탕이지만 남원 추어탕이 있고 서울 추어탕이 있고 이런 식으로 차별화된다는 뜻이죠. 그래서 독점적 경쟁 시장에서는 어떤 어느 정도 독점화된 기업들과 그렇지 못한 다수의 기업들, 왜냐면 시장의 진입과 퇴출이 가능하기 때문에 굉장히 다수의 참여자들이 생긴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동질성 독점적 경쟁 시장에서는, 근데 많은 시장이 독점적 경쟁 시장이죠. 이런 독점적 경쟁 시장에서는 그 상품의 또는 그 비즈니스의 성패를 가르는 것은 사실 차별성입니다. 어떠한 식으로 차별성을 갖느냐라고 하는 부분이겠죠.
지금 서점에 나가보면 굉장히 많은 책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쇼핑몰에 가보면 백화점을 가봐도 수많은 물건들이 있죠. 우리는 그 수많은 물건들을 대부분 보고 지나칩니다. 그렇지만 그 중에서 우리가 우리의 눈에 띄는 것이 있고 그리고 우리가 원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찾아내죠. 그것은 그 제품이 나한테는 어떠한 차별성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차별성이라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기획의 핵심은 차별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품은 다양한 소비자의 기호와 니즈에 맞추기 위한 행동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만약 청바지를, 오른쪽에 청바지 사진이 있는데 청바지를 만들어내는 기업입니다. 근데 청바지는 청바지의 전형적인 하나의 색으로 해서 모든 시장에 판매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그렇다고 해서 물론 그러면 한 가지의 청바지만 만들기 때문에 제작비는 덜 들 수 있겠지만 판매는 잘 되지 않겠죠. 사람들마다 다 다릅니다. 어떤 사람들은 검은색이 꽤 들어가 있는 청바지를 좋아하는 사람, 어떤 사람들은 흰색에 거의 가까운 청바지를 좋아하는 사람, 또 어느 사람들은 얼룩덜룩한 걸 좋아하는 사람, 어떤 사람들은 청바지에 천이 얇은 걸 좋아하는 사람, 두꺼운 걸 좋아하는 사람, 부드러운 걸 좋아하는 사람, 이런 식으로 소비자들은 각자의 소득, 연령, 성격, 기호에 따라서 차별적인 제품을 원합니다. 그래서 기업들은 항상 어떻게 차별적으로 할 것인가 라고 하는 부분들을 만들어내야 되겠죠. 소득 수준이 높아질수록 상품의 차별화는 더 심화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회도 상당히 소득 수준이 높아져가는 추세이기 때문에 그만큼 점점 더 기호는 차별화돼, 그러니까 소비자들의 기호는 차별화되겠죠. 그래서 이것은 왜 그러냐면 경제 수준이 낮을 때는 그냥 그런 거에 신경을 안 쓰지만 경제 수준이 높을 때는 자신만의 어떤 기호라든가 자신만의 욕구를 더욱더 발휘하게 된다는 거죠. 이랬을 때는 차별적인 제품을 만들어냄으로써 틈새 시장을 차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 것들이 사실 말은 이렇게 하지만 굉장히 힘든 작업이겠죠. 특정한 어떤 상표나 담배를 판매하는 물건들, 담배마다 다 어떤 소비자들을 타깃을 다르게 설정을 하고 있죠. 이런 것들이 어떤 식으로 나타날지 이런 점들에 대해서 좀 더 우리가 자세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제가 예스24와 네이버 영화와 그 다음에 11번가의 어떤 상품, 베스트 상품들을 한번 살펴보면서 무엇이 차별성인가에 대해서, 그리고 독점적 경쟁 시장에서 어떻게 기업들은 차별성을 가지고 자신들의 어떤 상품의 지위를 차지해 나가고 있는지 이런 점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예스24와 11번가 그 다음에 네이버 영화를 통해서 기획의 핵심인 차별성이 어떻게 드러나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끔 이렇게 베스트 상품들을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건 왜냐하면 시장은 어떤 면에서는 거짓말하지 않거든요. 거짓말하지 않는다는 사실. 그래서 이제 그 속에서 우리가 미리 고객 또는 소비자들의 독자들의 니즈를 찾아낼 수 있다면 그건 정말 뛰어난 기획자겠죠. 하지만 이미 만들어져 있는 상품을 통해서도 우리는 어떻게 그 소비자 또는 독자들의 니즈를 맞추었는지 그런 점들을 헤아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번 볼까요? 예스24에서 베스트셀러 책은 이런 책이네요. 이토록 공부가 재미있어지는 순간이라는 책이네요. 제가 이 책을 읽어보진 못했지만 이런 책이 사실 지금 하반기라서 하반기에 이제 수능도 다가오고 수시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공부의 중요성이 여러 가지로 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소설책입니다. 이것은 뭐냐면 한번 잠깐 보도록 할까요? 이 책은 아몬드라는 어떤 소설책이네요. 그쵸? 굉장히 사람들이 많이 좋아하고 그리고 내용이 어떤 내용인지 잠깐 보고 싶은데 장편소설입니다. 그죠? 장편소설이고 어떤 그 젊은 분들의 어떤 그 마음의 상태나 심리 이런 부분들을 다룬 책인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에 이 내용을 이렇게 카드뉴스로 만든 이런 내용을 보니까 굉장히 그 여러 가지로 공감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되게 많은 생각을 하게 하는 책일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학습 만화가 있고요. 그 다음에 돈에 대한 어떤 철학, 이게 어떤 그 회장이 쓴 글 같네요. 그 다음에 여기는 보면은 책에 대한 어떤 동화책이네요. 그죠? 동화책이 나왔습니다. 알사탕이라는 책이고 동화책이고, 이거는 이제 이런 책이 있네요. 뭐 정권을 비판하는 그런 책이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주식 투자, 무작정 따라하기 이런 책이 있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그 뭐 그림책인 것 같아요. 네, 그림책인 것 같고, 이런 그림책들이 되게 많이 팔리네요. 그죠? 그 다음에 요것도 이제 그 그림, 요것도 이제 백희나 작가의 저기 동화책인데 여기 좀 있고, 재테크 책도 있고 뭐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보더라도 전체적으로는 되게 그 현실적인 그런 필요성들이 있는 책이 있고, 되게 문학이라든가 이런 쪽 우리나라 독자들이 문학 책을 되게 좋아하는 성향이 있죠. 그러면서도 이렇게 현실적인 돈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 주식 투자, 재테크 뭐 이런 내용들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것이 현재의 어떤 책을 통해서 나타나는, 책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그러한 그 니즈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11번가 잠깐 보도록 할까요? 11번가의 베스트 상품입니다. 이거는 이제 베스트 상품인데 요거는 광고고요. 이건 베스트 상품은 이쪽부터가 이제 베스트 상품인 것 같습니다. 이거는 뚜레쥬르 1만원 교환권. 아, 요즘에는 이렇게 교환권이 굉장히 <laughs> 적인 것 같아요. 되게 많이, 그러니까 뭐 이렇게 선물 이런 것도 이렇게 뭔가를 특별한 어떤 물건을 준다기보다는 이렇게 교환권을 주는 게 되게 많이 좀 인기인 것 같아요. 금융상품권 5만원짜리 금융상품권, 이런 것들이 11번가 쇼핑몰의 굉장히 베스트 상품이네요. 그 다음에 이건 이제 그릇 세트네요. 그릇 세트인데 되게 뭐 이렇게 14,000원부터라고 되네요. 생크림. 이렇게 요즘에는 이런 그런 것들이 많이 좀 하는 것 같아요. 요 뚜레쥬르의 허니 밀크 카스테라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가격이 요즘에는 경기가 약간 좋지는 않은 편이라서 그런지 이렇게 싼 가격대가 되게 인기가 있는 것들이 재밌어 보이네요. 그리고 이제 뭐 화장지, 그 다음에 자, 이런 것들이 머스켓, 이거는 무슨 과일인 것 같아요. 포도같이 생겼는데 저도 망고 포도라고 하는군요. 그 다음에 이것들도 그렇죠. 이것들도 이런 뭐라 하죠 이거를? 이걸 뭐라 그러더라? 이거 그러니까 로션 같은 그런 유형이죠. 자, 이렇게 보면은 되게 꼭 필요한 물건들인 것 같아요. 다 먹는 거, 이런 로션, 뭐 이런 세정제, 뭐 휴지, 뭐 이런 것들이 여기서는, 그럼 이런 것들, 건강, 요즘 건강을 많이 하니까. 그 다음에 이마트 상품권 5만원짜리, 그리고 이제 슬슬 이제 저기 비비고, 집에서 요즘에는 이제 그 식당을 안 가고 집에서 많이 이런 것들을 하니까 이런 물건들이 굉장히 대박인 것 같아요, 요즘에는.
자, 이런 것들은 요즘에는 어떤 이런 그 니즈가 있구나, 이런 것들을 여기서 보면 알겠죠. 보면은 직접 쇼핑을 요즘엔 안 하고 온라인 쇼핑만으로 하고, 가능하면 직접 고르던 것들도 다 이제 온라인을 통해서 이렇게 하는 분위기로 많이 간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이 우리가 이런 것들을 보면서 뭐 이렇게 명백한 무엇인가를 우리가 찾을 수는 없지만 이런 걸 통해서 우리가 아, 요즘에 이런 트렌드구나, 막 이런 것들을 알 수 있는 것 같고요. 자, 네이버 영화도 요즘에는 네이버를 온라인으로도 많이 하기도 하고 네이버에서도 유료로 콘텐츠를 보여주기도 하죠. 그 다음에 뭐 이제 집에서 많이 보는 식으로 많이 바뀌게 되면서 영화들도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개봉작 중심인데 예매순을 잠깐 볼까요? 예매순을 보면은 여기서 저도 영화를 꽤나 좋아하는 편이긴 하지만 저는 이 영화를 봤어요. 다만 아기수 구하소서. 영화 참 잘 만들었고 이정재와 황정민의 연기가 너무 멋있어가지고 두 번이나 봤네요, 집에서. <laughs> 근데 어쨌든 요즘에 이런 것들이 있죠. 되게 약간 좀 이렇게 횡행하고 이런 것들을 보면서도 아, 요즘 사람들이 어떤 걸 좋아하는구나, 이런 것들을 좀 느낄 필요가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하면 이렇게 시장에서 사람들이 많이 좋아하는 것들에는 그 나름대로 그것이 반영되는 트렌드라는 게 존재한다는 거죠. 근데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도 우리는 고객의 니즈를 이제 파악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좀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차별성에 대해서 이제 얘기가 나온 김에 이제 차별성은 그러면 구체적으로 무엇이냐, 차별성이라고 하는 것이. 근데 이제 그것이 경영학에서는 세 가지 정도를 이제 구분을 좀 하고 있는 편이에요. 모양과 내용. 이거는 이제 모든 물건에 관한 부분일 수도 있겠죠. 모양과 내용이 차별화돼야 된다. 이거는 이제 의류일 수도 있겠고, 의류 같은 경우는 모양과 내용이 차별화돼야 되겠죠. 음식도 마찬가지고요. 책도 마찬가지죠. 모양과 내용이 차별화된 것. 그러니까 이미 책으로 충분히 많이 나와 있고 많이 팔린 내용은 또 내더라도 잘 팔리지 않겠죠. 이미 나와 있는 것들에도 엄청나게 탁월한 콘텐츠라고 한다면 그것이 가능할 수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 다음에 책 같은 경우는 디자인에 굉장히 많이 신경 쓰죠. 특히 표지. 그것은 그 두 가지가 그 모양을 통한 차별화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내용을 통한 차별화는 내용은 읽기 전에 모르잖아요. 그러니까는 표지에 더 집중하는 그런 형태를 띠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형태의 차별화에 대해서 좀 다시, 요거 형태의 차별화라고 하는 것은 좀 다른 이야기인데 이거는 제품의 품질에 대한 이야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고급 호텔의 일식당, 여기는 고급 호텔에 가서 일식당을 가면 정말 비싸요. 정말 비싼데 물론 이렇게 그냥 길거리에서 파는 초밥보다는 훨씬 맛있죠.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맛있습니다. 근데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그러면 이 호텔은 아주 비싼 이 초밥을 만들고 그것도 아주 뛰어난 셰프에 의해서 만들어진 것만 파는 이런 식의 차별화도 가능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예를 들어서 패딩 점퍼 같은데 뭐 이런 거예요. 요즘 나온 점퍼가 굉장히 가벼워요. 굉장히 가볍고 얇아요. 그러면서도 굉장히 따뜻해요. 자, 이런 것들은 엄청난 차별화겠죠. 패딩 잠바는 무겁고 두툼하고 막 이런 것들이 주된 특징이었다면 요즘엔 얇으면서도 따뜻하고 가볍고 이런 것들의 어떤 형태, 퀄리티의 차별화라고 하는 것을 이제 이런 형태 쪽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독점적 경쟁 기업들은 낮은 품질의 제품을 낮은 품질의 제품을 낮은 가격에 높은 품질로 판다거나 막 이런 식의 것들이 가능하겠죠. 자, 채널 부분이 있습니다. 채널은 판매 장소, 유통 쪽에서의 차별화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것은 동네의 주유소나 마켓 막 이런 거에 따라서 많이 차별화되는 거죠. 그래서 어떤 물건은 어떠한 채널에서만 팔고 이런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뭐냐면 이게 이제 무조건 모든 채널에서 다 판매를 하면 기업 입장에서는 어때요? 그것도 엄청난 비용이 들거든요. 그 채널을 다 일일이 관리하고 계약하고 끊임없이 체크하고 이래야 되기 때문에 채널을 어떤 특정한 채널, 자기 고객의 어떤 상징성이 있거나 브랜드와 영합 이렇게 좀 이렇게 부합되는 쪽으로 채널을 집중화시켜서 그렇게 하는 그런 방식들도 하나의 채널의 차별화라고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출판 기획이란 무엇인가라고 하는 부분에 대한 좀 이야기를 어느 정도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책 기획 또는 출판 기획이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결국 출판 기획이라는 것은 어떤 것을 출판할 것인지에 대한 아이디어적인 구상, 이런 것을 시작해서 이런 것들이 실제로 편집, 제작, 영업, 마케팅까지 이어질 수 있도록 계획을 세우는 작업이 출판 기획이다. 그리고 종이책이라든가 POD, 전자책, 앱북, 그러니까 책의 형태가 매우 다양해지는 지금의 상황에서는 이런 전문 업체, 그 다음에 전문가, 전문 프리랜서, 저자, 이들의 외부 역량이라는 것이, 이들의 역량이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협업이 점점 더 중요한 시대가 돼가고 있다라고 하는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기획을 잘 하려고 하려면 일단은 많은 기획 아이디어가 나오는데, 아이디어는 짜낸다고 나온다기보다도 뭐 짜내야 나오는 것도 있겠지만 오랜 경험과 공부 이런 것을 통해서 또는 이렇게 수시로 미디어나 콘텐츠나 이런 것들을 접하고 그 다음에 사람들을 많이 만나고 이런 것들을 하면서 우리는 아이디어가 샘솟을 수 있다. 따라서 우리가 사회적 연결망, 자신의 사회적 연결망과 또는 자신을 둘러싼 여러 가지 미디어 환경에서 개방적인 태도를 취해야만 아이디어가 샘솟을 수 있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결국은 이제 기획은 차별성을 이제 획득하기 위한 과정으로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것은 바로 소비자의 기호와 니즈, 이것이 중심에 서고 그것에 기반해서 모양과 내용, 그 다음에 형태, 채널에서 차별성을 좀 더 구체화시킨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고 흥미로운 내용을 가지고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